안녕 친구들, 다람쥐야요. 신비아파트 2.0.84 업데이트 보기가 떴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고스트헌터 여러분. GM 신비예요. 설 연휴 잘 보내셨나요? 저는 연휴 기간 동안 너무 많이 먹어서 운동을 좀 해야겠더라고요. 그렇다고 너무 무리하면 안 되겠죠? 연휴가 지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래서 이번 업데이트는 약간의 이벤트만 추가했어요. 이벤트 몇 개로 몸을 슬슬 풀어주고 다음 업데이트를 맞이하자고요. 신규 고스트가 없다고 아쉬워하지 말아요. 대신 다음번 업데이트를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이번 이벤트 업데이트 미리 보기 들어갑니다. 발렌타인데이 기념. 자, 2월 14일이 발렌타인데이죠. 혹시 헌터 여러분들은 남몰래 숨기고 있는 마음이 있나요? 누구에게 그 마음을 보여주고 싶은가요? 발렌타인데이에 한번 표현해보세요. 이번 패치 기간 동안 초콜릿처럼 달콤한 보상도 받아보고요. 자, 초콜릿 수집 이벤트가 있네요. 저 신비에게도 초콜릿을 주세요. 포획에서 도깨비 초콜릿을 찾아 신비에게 주면 보상과 교환을 할 수 있어요. 자, 이 초콜릿 모양 보이시죠? 도깨비 초콜릿 교환소에서는 지난번에 나왔던 G 토이마스터가 있고요. 보이진 않지만 여러 개가 있나 봐요. 퀘스트를 해결해서 고스트폰 포인트와 도깨비 초콜릿을 얻을 수 있어요. 자, 이런 거 쏠쏠하죠? 초콜릿 열심히 모아오세요. 자, 두 번째, 정월 대보름 기념. 곧 있으면 정월 대보름이죠? 보름달 보면서 소원도 빌고 부럼도 깨고 헌터들도 깨고. 자, 돌격 앞으로. 신비 대 금비 아닌가요? 부럼도 깨고 너도 깨줄게. 대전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퀘스트를 진행하면 높은 등급의 고스트를 얻을 수 있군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매칭이 잘 안 잡힌다고요? 그러면 오픈 채팅방을 이용해서 대전 상대를 구해보세요. 많은 헌터들이 이곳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헌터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려요. 이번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더 나아질 고스트 헌터를 많이 응원해주세요. 저 GM 신비와 제작진 일동도 언제나 헌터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업데이트가 올라왔습니다. 신규 기시는 없고요. 자, 대전 이벤트 정월 대보름 기념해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초콜릿 교환하는 거 나왔네요.
자, 발렌타인데이 기념 이벤트였고요. 자, 이렇게 짧게 나왔네요. 다음에는 신규 귀신도 나왔다고 하니까 기대해 보도록 하고요. 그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다람쥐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